고객님을 찾습니다. 프랑크푸르트로 가시는
독일한 거 준 거야.
아, 기다려보세요.
아, 우와! 우와! 야, 근데 아직 크리스마스 아님. 아직 이브. 이게 바로 공항철도랍니다. 안녕하세요.
환영해요.
어, 너 되게 인상 좋아 보인다.
근데 이거 달고 온 거 뭐야?
왜? 나는 한국에서 못 본 거 먹어볼래.
좋아.
너
비었어. 방이 비어가지고 애들이 없어.
맥도날드에서 버거를 사왔습니다. 야호!
아가 너무 크리스마스죠? 어머, 야, 신기하게 생겼다.
나 자동이 나 괜찮은 대로 해줄래?
오케이, 내가 그럼 우선.
나도 사실 걔 사이즈가
그런데 진짜 꼬슬박이긴 하다.
기대가 된다. 내
야, 미안해. <laughs> 내가 사줄게.
야, 귤이 익었어.
<laughs> 어떡해. 우와, 신기해, 신기해.
Und S9, zu den U-Bahn-Linien U4, U6 und U7, zu den Straßenbahnlinien 12 und 18, sowie
음.
정말 끓이는 와인이다.
짠. 아, 근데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오, 뜨거워, 뜨거워.
손잡이가 없어. 하나, 둘, 셋 하면 Merry Christmas 하자.
응.
하나, 둘, 셋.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짜자잔. 짜라라란. 짜라란.
야, 이거 되게 귀여운 차지네.
짜라라란. 요? 어디? 요. 무슨 차일까 저건? 버스? 저희 제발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부자 되게 해주세요. 제발요. 오늘은 크리스마스. <laughs> 가자. 그런 오리?
오리 같아. 미남.
아씨.
나도. 다들 근데 나오긴 했어.
쓸쓸할 것 같았어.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나 완전 만족.
와, 뭔가
예쁘다. 아, 좋아요. 그 유명하다는 그거 먹어보겠습니다.
예상 가능한가? 잠시만.
행복해.
맛있다.
행복해.
근데 생각보다 진짜 사람이 많아서 좋았어.
좀 더 분위기가 있었어.
응. 아니 진짜 인스타에서 봤을
일단은 머리를 한 입 베어 먹어야 되잖아.
할아버지 미안.
미안.
어?
머리를 먹어보겠어.
그랬어요.
음. 음.
이니까.
너가 이제 여기다 우유 넣을래?
아, 우유 꽤 많네.
응.
난 많이 없다는 줄 알았어. 요건 오렌지 맛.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 서지민 추천.
추천. 근데 여기도 맛있는데 그거 알아?
새벽 바람이 굉장히 춥습니다. 저희는 지금 스위스로 갑니다. 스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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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스. 그래서 <laughs> 짜자잔, 짜라란, 짜라란, 짜라라란. 아주 나이스한 선택.
이거 뭔지 알아? 말이 왜 있을까? 등산 완료. 완료. 짜잔. 예쁘죠? 칫솔을 챙겨오지 않은 자의 최후. 하나에 얼마지 그럼? 이게 바로 서지민이 추천한 피스타치오 빵인데 맛있어서 저도 같이 따라 샀습니다.
А ты, наверное, немножко не фокусировалась, надо фокусироваться. А ты, наверное,
어디 뭐 버튼이 있나? 아닌데 여기 버튼 뭐 없는데. 먹어볼게요. 너 가봤어? 역시.
Are we excited?
Yeah.
Yeah.
Are we nervous?
No.
Me too. Yeah. So first I need you to sign this. Today's date, the time, your full name, your signature, and you're signing for this form back here where it tells you about the insurance. I'll pass this around. I'm feeling very good.
Oh, hello.
Oberschenkel, die kurzen Hose, was gegen da ist ich rot.
Wow. 오.
You okay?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스위스에서 유명하다는 퐁듀입니다. 빵에 찍어 먹으라고 합니다. 내일 아침 먹지 마.
알았어.
너 지금
찾아보니까 날씨 때문에 여행 시간이 많이 달라질 수 있대.
응. 그럼 어쩔 수 없지 뭐.
아쉬움은 다시 돌아오게 하니까.
어. 아, 맛있다. 맛있는데? 엄마한테 보내줄래? 빵. 치즈.
나 퐁듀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
나도. 날씨가 또 너무 추워졌어요. 목도리, 오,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목도리와 장갑은 굉장히 필수랍니다. 참고하도록 하세요. <laughs> 오케이, 거의 여기 다 온 것 같습니다. 이게 색이 되게 예뻐요. 기다려봐요. 에메랄드 빛 같아요, 그쵸? 하지만 제가 더 예쁘죠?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낚시를 하고 있어, 여기서. 여기서 무슨 낚시를 해? 그럴 수 있지. 이제는 알 것 같은데.
어, 독일에서 외식할 일이 없거든.
프랑크푸르트에서의 마지막 일정입니다. 카페에 왔어요. 유명한 커피를 시켰어요. 오. 짜자잔, 짜라라란. 이것이 독일의 전통 커피라고 합니다. 안에 아이스크림과 생크림이 올려져 있대요. 괜찮아? <laughs> 살이 들려서.